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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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책상에 앉았어요. 지금 다꾸를 거의 한 3주 만에 하나? 거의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다들 잘 계셨죠? 다꾸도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데 말하면서 하는 다꾸는 진짜 더 오랜만에 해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책상에 앉아가지고 한 10분 정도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떡매부터 붙여줄까요? 이 친구를 붙여주겠습니다. 이게 뒤에가 또 먼슬리여가지고 이걸 가리기 위해 뒤에다가 스티커가 아닌 떡매를 좀 붙여서 가려줄게요. 어우, 씨, 삐뚤어졌어. 저는 개인 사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빠가 아팠던 거고요. 지금 많이 괜찮아지셔가지고 저도 마음이 많이 나아져서 이렇게 다꾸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진짜 그 일을 겪으니까 <laughs> 아빠 아프고 이러니까 다꾸고 뭐고 그냥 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고 음식도 다 맛없고 입맛도 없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살이 한 3, 4kg 빠졌다가 다시 쪘어요. 아빠가 <laughs> 괜찮아져가지고. 근데 완벽히 나은 건 아니어가지고 돌아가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3남매인데 엄마는 아빠 간병을 하고 있어가지고 강아지가 혼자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강아지 밥 때문에 저희가 돌아가면서 강원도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먼저 어제 날짜를 써줄게요. 지금 제가 태국 여행도 갔다 오긴 했거든요. 그 다꾸도 하려고 잔뜩 뭘 모아놓긴 했는데 그거 언제 하죠? 해야 되는데.
Peaceful. 어제 진짜 병문안 갔다 와서 너무 마음이 놓여졌어요. 아빠가 너무 괜찮아져가지고. 여러분 다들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몸도 건강해야 되고 마음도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이 짱이에요, 진짜. 이번에 또 확실히 느꼈어요. 건강해야 돼. 심지어 병간호 같은 것도 건강해야지 하지. 아, 진짜 건강이 최고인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네, 그렇습니다. 도안 스티커를 하나 붙여줄게요. 요 선물 받은 일본 스티커를 한번 써볼게요. 으악. 오, 예뻐요. 예쁘구만. 순돌이가 진짜 똑똑한 게 아침에 이제 일찍 출발하려고 나갔는데 자기 안 데리고 가냐고 엄청 낑낑거리더라고요. 원래 냅두고 출근할 때는 그렇게 낑낑거리지 않거든요. 간식 해주면은 그 노즈워크에서 간식 빼먹고 하는데 이날은 엄청 낑낑거려가지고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두고 갔다 왔죠. 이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요걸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너무 하얘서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원래 스티커 컨셉은 주인이 집에 돌아왔는데 얘네가 사고 쳐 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그냥 동물이니까 그냥 붙여줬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다꾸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맞나 자꾸 의심이 되네. 이렇게 뽀짝이도 그려줬고요. 여기에 뭐 붙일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이 귀여운 병아리들을 붙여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가 토요일이어가지고 이것도 하나 붙여줄게요. 저희가 순돌이를 키운 다음에 차를 사가지고 제대로 휴게소에서 밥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휴게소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었거든요. 가서 막 식당 밥도 먹고 막 소세지도 먹고 이런 로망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 그 번지냐? 먹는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국밥 스티커. 여기 소고기 국밥이 맛있더라고요. 치즈 돈가스는 별로였습니다. 깍두기도 붙여볼게요. 김치도. 아, 그리고 여기 들려서 커피도 샀습니다. 얘도 잘라서 붙여볼게요. 저는 이 캐릭터보다 요게 더 붙이고 싶어서 얘를 붙여볼게요.
커피 사진도 여기에, 이 커피 스티커 여기에 붙여줄게요. 제가 원래 이렇게 투머치하게 했었죠? 다꾸를. 그쵸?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지? 요 단팥빵을 한번 오려볼게요. 병원 식구들? 병원 그 이웃들? 먹으라고 제가 빵을 사갔거든요. 이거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스시를 포장했으니 스시 요거를 붙여볼게요. 귀엽구만. 저희 아빠가 지금 단기 기억 상실증이셔가지고 제 남편을 기억 못할까봐 되게 긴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얼굴도 되게 좋아지시고 이래가지고 마음이 진짜 너무 편안해졌어요. 계속 이렇게 건강해야 될 텐데 이런 생각 들면서. 원래 집에 계실 때 밥을 잘 안 드셨거든요. 근데 병원에 있으니까 아예 사람이 바뀌셔가지고 너무 진짜 마음이 너무 놓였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스시도 포장해가는데 그거 다 드셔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원래 반 공기 정도 먹으시는 분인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건강하세요. 근데 단기 기억 상실증이 저는 진짜 드라마에서만 일어나는 일인 줄 알았거든요. 진짜 단기 기억 상실증 좀 무섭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에요. 하트. 이게 뭔가 아빠의 상징처럼 생겼기 때문에. 병문안을 갔다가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닭갈비집에서 닭갈비를 포장해서 집에 왔습니다. 자, 이번에 아빠 아프면서 느꼈어요. 저는 마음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다꾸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걸. 그러니까 마음이 안 좋거나 그러면 다이어리 꾸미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예 그냥 책상에 앉기도 싫고 글을 쓰기도 싫고 그냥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 진짜 7월 말에서 8월 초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원래 별로 안 힘들거든요. 힘든 일을 별로 겪은 적이 별로 없어서 이번 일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맨날 표정도 안 좋고 근심 걱정 가득하게 맨날 있으니까 남편이 빨리 다이어리 꾸미라고 그랬거든요. 다이어리 꾸미는 게 그나마 그때가 행복해 보인다고. 근데 나도 꾸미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 꾸미고 싶지가 않아. 원래 제가 INSTAGRAM 남들 것도 엄청 많이 보거든요, 피드를. 근데 이때는 피드도 제대로 안 보고 진짜 그랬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이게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제가 오늘 좀 많이 찡찡거리긴 하네요. 편집을 해버려야 되나? 여기 닭갈비 포장해서 왔는데 아이스박스에 딱 해서 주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맛있었습니다. 여기만 꾸며주고 오늘 다꾸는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로 붙일까? 이렇게 먹는 거랑 딱 어울리는. 이렇게 붙이고 밑에 거는 나중에 또 쓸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요 밑에 붙여줘야겠다.
그리고 집에 와서 저는 피곤해서 자고 남편은 운동 갔다가 와가지고 영화를 보면서, 드라마를 보면서 닭갈비를 먹었습니다. 여러분, 무빙 보시는 분 계시나요? 제가 그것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를 결제를 했거든요. 어차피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되게 몽글몽글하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거를 웹툰을 본 적이 있거든요. 강풀님 거. 그게 막 장면이 생각나가지고 더 재밌었어요. 조인성이 너무 잘생겼어. 안 보신 분들 추천드려요. 히어로물인데 재밌어. 저 원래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재밌더라고요. 여기에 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다꾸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복귀를 했는데 영상을 그렇게 옛날만큼 자주는 못 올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들 진짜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이 1순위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 내가 말하는 건강은 몸도 중요하지만 머리, 정신 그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에 정말 깨달았어요. 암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가정에 평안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다꾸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보고요. 다음에는 태국여행 다꾸를 해볼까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